엄청 잘난 부부다. 최고의 조합인 부부. 아이들도 머리 좋을 듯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동훈의 아내는 진은정 변호사이다. 진은정은 진형구 전 대전고검 검사장의 딸이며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2009년부터 현재까지 근무 중이다. 진은정은 한동훈과 서울대학교 법대 동문으로 서울대 법대 출신 부부이다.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진 변호사는 이후 컬럼비아 대학교 로스쿨 법학 석사를 이수한 뒤 국내외 회계법인에서 일하다가 2006년 뉴욕주 변호사 자격을 취득했다. 이후 국내 순위 5위인 법무법인 바른을 거쳐 로펌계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2009년부터 현재까지 근무하는 중이다. 진은정은 주로 인사 노무, 제약 의료기기 식품, 화장품, 환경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같은 사실을 접한 누리꾼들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 엄청 잘난 부부다. 최고의 조합인 부부. 아이들도 머리 좋을 듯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동훈의 아내는 진은정 변호사이다. 진은정은 진형구 전 대전고검 검사장의 딸이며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2009년부터 현재까지 근무 중이다. 진은정은 한동훈과 서울대학교 법대 동문으로 서울대 법대 출신 부부이다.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진 변호사는 이후 컬럼비아 대학교 로스쿨 법학 석사를 이수한 뒤 국내외 회계법인에서 일하다가 2006년 뉴욕주 변호사 자격을 취득했다. 이후 국내 순위 5위인 법무법인 바른을 거쳐 로펌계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2009년부터 현재까지 근무하는 중이다. 진은정은 주로 인사 노무, 제약 의료기기 식품, 화장품, 환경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같은 사실을 접한 누리꾼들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 엄청 잘난 부부다. 최고의 조합인 부부. 아이들도 머리 좋을 듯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동훈의 아내는 진은정 변호사이다. 진은정은 진형구 전 대전고검 검사장의 딸이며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2009년부터 현재까지 근무 중이다. 진은정은 한동훈과 서울대학교 법대 동문으로 서울대 법대 출신 부부이다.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진 변호사는 이후 컬럼비아 대학교 로스쿨 법학 석사를 이수한 뒤 국내외 회계법인에서 일하다가 2006년 뉴욕주 변호사 자격을 취득했다. 이후 국내 순위 5위인 법무법인 바른을 거쳐 로펌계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2009년부터 현재까지 근무하는 중이다. 진은정은 주로 인사 노무, 제약 의료기기 식품, 화장품, 환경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같은 사실을 접한 누리꾼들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 엄청 잘난 부부다. 최고의 조합인 부부. 아이들도 머리 좋을 듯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동훈의 아내는 진은정 변호사이다. 진은정은 진형구 전 대전고검 검사장의 딸이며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2009년부터 현재까지 근무 중이다. 진은정은 한동훈과 서울대학교 법대 동문으로 서울대 법대 출신 부부이다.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진 변호사는 이후 컬럼비아 대학교 로스쿨 법학 석사를 이수한 뒤 국내외 회계법인에서 일하다가 2006년 뉴욕주 변호사 자격을 취득했다. 이후 국내 순위 5위인 법무법인 바른을 거쳐 로펌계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2009년부터 현재까지 근무하는 중이다. 진은정은 주로 인사 노무, 제약 의료기기 식품, 화장품, 환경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같은 사실을 접한 누리꾼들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 엄청 잘난 부부다. 최고의 조합인 부부, 아이들.